유학을 가고자 한다는 것이 쉬운 선택은 아닙니다. NCUK 과정을 이수하는 것 또한 쉽지만은 않았어요. 미리미리 했음에도 완성도를 위해 며칠씩 밤을 새는 과제도 있었고 또 엄밀한 영국식 채점 기준에 헷갈릴 때도 많았어요. 또 시험을 위한 공부의 양도 만만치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과정을 모두 끝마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결코 후회는 없습니다. 우선 개인적으로 NCUK 과정만의 토론과 발표식 수업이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왔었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정확한 정답이 존재하는 기계적인 분야라고 생각하는 수학, 물리학과 같은 과학의 영역에서도 사실은 그 깊이를 더해갈수록 가설의 단계에서의 토론을 통해서 더 나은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었어요. 언제든지 서로 궁금한 것을 물어보면서 모르는 것을 알아나갈 수 있는 환경은 절대평가라는 제도가 만들어낸 NCUK 과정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교육이라는 것이 홀로 외로이 연주하는 독주가 아닌 서로 부족한 음을 채워주고 어울리는 소리를 더해주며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 나가는 협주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 이 NCUK 과정을 선택한 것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도 멋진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먼저 누구나 아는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합니다. 바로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인데요. 이 이야기 하면 누구나 그 교훈으로 자기보다 느린 거북이를 얕본 토끼가 상징하는 교만을 경계해야 하고 거북이처럼 성실해야겠다는 것을 떠올리겠죠. 하지만 이 이야기 이면에는 숨어있는 다른 교훈이 있어요. 바로 잠든 토끼를 살그머니 지나쳐 혼자 1등을 한 거북이 또한 나쁘다는 것인데요. 그 대신 잠든 토끼를 깨워서 함께 가는 거북이가 되자는 것이죠. 누군가는 뒤처지는 것 혹은 앞서가는 것이 아닌 함께 가는 것, 이것이 제가 NCUK 과정을 통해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이며 함께 가는 교육을 찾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NCUK 과정이 영국이라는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도약시켜줄 발판이 되어줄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끝으로 잠시 길을 잃었다고 해서 영원히 길을 잃은 것은 아닙니다. You will find a way you always have. 저의 단기적인 목표는 우선 좋은 성적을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장학금을 받으면서 영국에서 석박사 과정까지 마무리하는 것입니다. 저의 최종적인 목표는 우주의 원리를 설명하는 이론을 연구하고 또 그것을 위한 수학적 방법론을 연구하는 이론 물리학 혹은 수리 물리학 교수가 되는 것입니다.